아, 그렇죠. 49부터 괜찮아지실 거예요. 지금 이제 올해는 솔직히 코로나 때문에 이제 이 언택트 시대라 그러잖아요. 이 언택트 시대에는 일이 다들 이렇게 변해가고 바뀌어가고 있는 실정이다 보니까 모든 일이 제대로 기반이 잡혀서 가는 건 없는 것 같아요. 다들 힘들고 어렵고 돈 없고, 지금 제 주위에 엄청 많은 분들이 지금 다 실직했어요. 정말 많은 분들 다 실직했어요. 네, 그럼요. 이 언택트 시대가 괜히 언택트 시대는 아닌 것 같아요. 자, 변재정님, 여기에 이렇게 금성부에 점이 있으시죠? 점이 있으면 애정관계가 좋지 않다. 그렇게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 두뇌선이 짧습니다. 두뇌선이 짧으면 사고력이, 결단력이 너무 성급하게 좀 행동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감정선이 이렇게 가다가 아래로 하향하고 있죠. 이렇게 두뇌선 쪽으로 가고 있는데, 이런 경우는 이제 자신의 감정만 이렇게 맹목적으로 사람들에게 표출이 돼요. 이제 부부라든지 연인이었을 때는 서로의 감정이 교류가 잘 안 되겠죠. 더군다나 이렇게 자수성가선을 가지고 계시니까 스스로의 삶이 굉장히 독보적으로 좀 나타나거든요. 그래서 그런 게 아닌가 싶어요. 이렇게 손금이 아래로 하향하면 하향할수록, 이 감정선이 하향할수록 우울감이 많아요. 상가 운영도 같이 하시고 도매, 아, 그래요. 잘 될 것 같아요. 오른손, 아, 사진이 안 왔어요. 네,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예, 한민서님 반갑습니다. 자, 손금 궁금하신 분들 있으시면 문자나 카톡으로 주시면 제가 궁금하신 내용에 대해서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미래를 점치는 듯한 그러한 질문은 안 받으니까 그러한 질문 말고요. 지금 뭐 직장이 나와 잘 맞는가, 아니면 좀 삶이 고달프고 힘들다, 이런 거, 그런 상담은 받습니다. 미래에 돈 많이 벌겠냐, 잘 살겠냐, 그런 것보다도 지금 내면이 어떠한 모습이고 앞날이 이렇게 창창한지 안 한지, 튼실한지 안 한지, 마음가짐이 어떤지를 봐드릴 수가 있어요.
운명선이 감정선에서 끊어졌는데 일을 그만두는 건가요? 아니요, 그렇진 않습니다. 자, 제가 하나 말씀드릴게요. 운명선이 이렇게 강하게 가 있어도요, 직업의 변천이 굉장히 많습니다. 자, 이때 뭐 끊겨 있으면 직업 바뀐다, 이때 직업 바뀐다 말씀 다들 하시잖아요. 그런 거 없어요. 기타 다른 손금들로 인해서 또 이렇게 봐주는 건 있긴 하지만, 이 운명선이 감정선에 막혀 있다 그랬을 때는 이 자신의 감정의 교류, 감정의 문제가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이게 두뇌선에서 끊기면 자신의 사고력, 감정선에서 끊어지면 말 그대로 감정입니다. 자신의 감정에 문제가 있다. 사람들과의 대인관계가 뭔가 원활하지 못하고 좋지 않은 것을 나타내요. 한미선님, 운명선이 끊어져 있다든지 뭐 그런다고 해서 나쁜 거 아니니까요. 그런 쪽으로 너무 깊이 생각 안 하셔도 돼요. 네, 그렇죠. 욱하는 성격. 그러니까 감정의 문제죠. 감정의 문제입니다. 운명선이 감정선에서 끊어져 있으면 무조건 자신의 감정의 문제라고 보시면 돼요. 두뇌선에서 끊어져 있으면 이게 정말 심각한 거예요. 두뇌선에서 끊어져 있다 그러면 직업을 그만둘 수도 있고요. 이 삶의 큰 변동, 변화를 얘기하기 때문에요. 두뇌선에서 끊어지는 게 제일 안 좋습니다. 보통 두뇌선에서 끊어질 일은 없겠죠. 제가 사진 하나 보여드릴까요? 월구의 방종선이요? 방종선이라고 얘기하지 않습니다. 다들 그렇게 방종선 하면은, 방종선이라는 거는 삶의 방탕한 좋지 않은 모습을 나타내죠. 방종선이, 월구에 있는 건 방종선이라기보다도요, 이 생활에 규칙적이지 못할 때 나타나는 경우도 많고요. 자, 제가 한 가지 말씀을 좀 드릴게요. 지금 손금 사진이 두 장이 올라와 있잖아요. 자, 이 손금 사진하고 이 손금 사진하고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이렇게 있는 사람은요, 의욕도 없고 싫증도 빨리 내고요, 삶에 큰 변화도 없고, 여기 보시면 이게 독립적 두뇌선을 또 가지고 있죠. 독립적 두뇌선 가지고 있으면요, 누구한테 간섭받는 것도 싫어하고 구속, 속박 이런 거 다 싫어해요. 그러는 와중에 이렇게 모든 가로 3대선이라는 게 이렇게 되게 약하죠. 이렇게 약하면 삶에 의지력이 없어요. 그래서 자기 멋대로 행동을 할 수가 있어요. 이 독립적인 두뇌선도 이렇게 가지고 있고 감정선도 짧은 데다가. 그런데 보통 보시면 이렇게 막 잔선들 나와 있고 막 이렇게 좋지 않은 너무 지저분하다고 해서 잘 못 사냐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절대 그런 거 아닙니다. 이렇게 잔선이 많을 경우에는 삶을 어떻게 살고자 하는 이 방향성이 자꾸 이렇게 넘어지고 부딪히고 다시 일어서고 삶의 환경을 개척해 나가는 단계라고 보시면 돼요. 이 가로 3대선이라는 게 기세가 되게 강하잖아요. 이렇게 기세가 강한 상태에서 이 세로 3대선도 이렇게 쭉쭉 올라가려고 노력을 많이 하고 강한 사람인데, 이렇게 잔금 많다고 해서 못 살진 않아요. 절대 못 살지 않습니다. 이렇게 이런 모습을 하고 있을 때는요, 이 뭔가를 해도 하고 뭔가를 이뤄도 이룹니다. 이런 분들은 잘 살 거예요. 노년에 분명히 잘 살 거예요. 이런 손을 가지고 있다 했을 때는 자신의 의지력, 판단력, 결단력 모든 것은 고갈되고 바닥인 상태고 건강 자체도 좋지 않고 단순하게 살려고 노력한, 단순하게, 진짜 단순하게 사는 사람들이에요. 단순하게 살려고 노력하고 자기 멋대로 이렇게 독립적인 두뇌선 가지고 멋대로 이런 손금을 갖고 있을 때는 스스로가 발전 진짜 많이 해야 됩니다. 자, 사진 지금 보내주신 분들 있으신데요. 한번 보도록 할게요. 산사님, 이 사진이 오른손, 오른손, 이렇게 오른손, 오른손이죠? 산사님, 두뇌선이 굉장히 좋으세요. 저번에도 말씀드리고 봤잖아요. 이 두뇌선이 이렇게 짧은데 굵고 갈래가 굉장히 깔끔하게 예쁘게 잘 나와 계시네. 두뇌선이 진짜 좋으세요. 두뇌선이 이렇게 좋은 상태에서는 건강에 그렇게 큰 문제를 안 가지셔도 될 것 같은데요. 태양선이 이렇게 Y자로, 태양선이 정말 보기 좋네요. 내면의 만족감이라든지 행복감이 정말 보통 사람들이 이상인 것 같아요. 산사님, 지금 손금에 보시면 이렇게 약지로 가고 있어요. 운명선이 약지로 갈 때는 일을 하셔도 막 허드렛 일, 몸 쓰는 일 이런 거 잘 안 하시는데, 요 산사님 얘기 한번 해보시겠어요? 무슨 일 하세요? 이거 Y자로 이렇게 그리고 있는 모습도 굉장히 만족감을 느끼시는 것 같고, 이렇게 운명선도 굉장히 강하게 약지하고 중지 사이로 이렇게 가고 있으면 보통 사람들과는 다른 일을 하실 것 같은데, 감정선도 굉장히 부드럽네요. 감정선도 이렇게 부드럽게 중지하고 검지 사이로 이렇게 갈 때는 사람들에게 동정심이 많아서 잘 베풀고 삽니다.
이거 운명선 이거 궁금한데요. 이거 무슨 일 하세요? 말씀 한번 해봐 주시지 않겠어요? 아, 선미님? 사진 보내봐 주세요. 보내주시면 봐드릴게요. 이 손금 본다는 건요, 저 혼자서 주절주절 얘기하잖아요. 그럼 오판이에요. 손금 보는 분들 있잖아요. 내담자와 얘기가 없는 상태에서 이야기를 하잖아요. 그러면 그 사람의 마음을 읽지 않고 이야기를 나누지 않은 상태에서는 어떠한 손금도 내 마음대로 읽을 수가 없어요. 큰일 납니다. 네, 아, 선미님? 선미님 것도 한번 볼까요? 지금 산사님은 생명선 이렇게 건강하게 굉장히 잘 도는데, 생명선 이렇게 건강하게 잘 도는데, 이 끝이, 자, 이 끝이 보시죠? 이 끝이 이렇게 안으로 들어가 있고, 밖으로 이렇게 하나가 돌잖아요. 이게 안으로 들어가서 돌 때는 문제가 되는데, 밖으로 발달이 돼서 돌고 있으니까, 이 삶 자체가 더 건강하게 삶을 더 열심히 구축해 나가는 모습 같은데요. 건강 전혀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정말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자, 선미님 거 보도록 할게요. 선미님, 이거 오른손이시죠? 자, 생명선이 우선 이렇게 보면 월구 쪽으로 이렇게 가 있죠. 이렇게 한 선도 돌고, 자, 월구 쪽으로 이렇게 가 있으니까 모험심, 도전심이 강하고 여행선이라고 합니다. 이게 멀리 가서 사는 여행선. 그러니까 외국으로 가서 사시는 모습이 아닌가 싶어요. 두뇌선이 이렇게 해서 월구, 여기가 월구고요. 여기가 이화성구입니다. 이렇게 중간으로 두뇌선이 갈 때는 기본적으로 이 말솜씨가 괜찮아요. 사람들 상대하는데 말재주가 좋겠다 라고 볼 수가 있어요. 이 말재주가 정말 있는지 없는지는 소지손가락을 보면 알 수 있어요. 선비님, 소지손가락에 이 새끼손가락의 끝마디, 자, 이 끝마디, 여기 끝마디가 기신가요? 길면 사람들하고 대화하고 소통하는데 수완이 되게 좋아요. 두뇌선이 이렇게 중간으로 가 있고 소지손가락 끝마디가 길 때는 사람 상대하는 게 굉장히 좋습니다. 사업 수완도 좋다고 볼 수 있죠. 지금 수성구도 이렇게 강하게 발달이 잘 돼 계신데, 네, 지금 선미님 사진이에요, 이거. 아, 미선님. 아, 계속 선미님이라 그랬네. 미선님. <laughs> 죄송합니다. 미선님, 이 미선님 손금이에요, 이거. 미선님 손금이고요. 태양선도 이렇게 강하게 올라가고, 대신에 이게 운명선이 이렇게 너무 잔선이 많죠. 운명선이 이렇게 잔선 많으면 삶 자체가 뭔가 이렇게 정리가 안 되고 계속 분주하게 움직여요. 이게 노년에 이렇게 바쁘게 움직여봐야 좋을 거 없으니까요. 딱 뭔가 정해서 편하게 갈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생각을 좀 해보셔야 될 것 같아요. 그렇죠. 자, 이 월구하고 이화성구 중간으로 이렇게 가는 둔에서는 기본적으로 사람들과의 대화 관계가 좋아요. 이렇게 수성구도 발달돼 있고 소지손가락 끝마디도 분명히 기실 것 같아요. 기시면 여기에 또 이렇게 보시면 감정선이 목성구형으로 가 있는데, 목성구형은 지배적이죠. 사람들을 지배하고 명예심이라든지 향상심이라든지 이 욕망, 욕구, 자신의 내면을 충족시키기 위해서 노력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여기 보시면 이렇게 금성대도 나와 계시니까 세련미 있고 사람들 촌스러운 거 별로 안 좋아하실 것 같아요. 자, 그럼 또 이제 보내주신 분 있으시니까 다른 분 또 보도록 할게요.